안녕하세요. 더위와 장마가 지속되는 가운데 저는 경기도 양평군에 있는 사나사계곡이라는 곳으로 떠나보았는데요. 양평 사나사계곡은 용문산 남서쪽 자락에 발달한 계곡인데요. 폭이 넓고 물이 깨끗하고 울창한 숲과 산등성이가 절경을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수심이 얕은 곳과 조금 깊은 곳이 있지만 수심이 얕은 곳에서는 어린이를 동반한 피서지로 적당해 보이는데요. 무더위로 잠시나마 계곡물에 발 담그러 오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저도 계곡물 발을 담가보니 너무 시원하였는데요. 샤워나 씻을 수 있는 공간은 따로 없었습니다. 화장실은 양평 사나사관리사무소에 공용 화장실이 있으며 계곡길을 따라 공용 화장실이 2개 정도 있었습니다. 개인위생용품은 꼭 챙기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주차는 양평 사나사관리사무소에 주차를 하시고 산책을 하며 마음에 드는 포인트에서 가족과 함께 잠시나마 휴식을 하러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